형서 맞다, 형서 맞다.
또 갱경 써줘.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왜 하는 거지?
근데 여기로 차 못 나오는데.
탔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대표님이 미니 팬미팅을 하셨어요.
오. 아까
네?
뒤에 조심해, 자전거 있어.
언니 같은 분이.
언니 아니 우리 반 앤데.
아, 그래?
형서 이따 나온대.
아니, 카메라 안 켜져. 내 카메라.
그럼 여기서 해요. 움직이지 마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저 사실 수능 붙었어요.
응?
어디?
있어요, 그런 데가. 그런 데가 있어요.
동덕여대?
아닐 수도 있어요. 좋은 데 붙었어요.
좋은데?
박수!
서울대?
원하는데요?
네?
원하는데요?
네.
일지망?
네.
오, 일지망이야?
아! 저 편지 받았어요. 누구한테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초콜릿 안에 쿠키 있어.
그거야, 전단지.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수능 썰 풀어드릴게요. 수시 붙으신 분들은 절대 수능을 보지 마세요.
왜?
죽을 것 같아요.
왜 그거 선물 받을 수 있는데 왜 들어갔어?
왜?
나름의 추억으로 한번 가려 했는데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보지 말라고. 우리 언니가 보면 후회한다 했는데 진짜 후회할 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중독 포기를 하려 했어요. 사탐 때. 근데 안 돼요 이래가지고 열심히 풀었는데 사탐을 제일 잘 본 것 같아요.
오.
몇 등급 나올 것 같아?
네?
몇 등급?
물어보지 맙시다.
하늘이 이쁘다.
그냥 잘 본 걸로.
오케이.
언니도 계속 수능 볼 때 잤어.
언니 잘하셨어요. 근데 자는데 저만 자고 있는 거예요. 중간에 깨서 나만 자고 있어서 시험 갔다 보니까 저 이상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자면 안 되는 건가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이랬나 봐요. 그랬더니 자요, 괜찮아요 이러고 가셨어요.
평소에 자도 돼. 너가 애들 위로 올려주는 거야.
괜찮아.
좋은 일 한 거야.
민지는 끝나고 거의 한 2시간 동안 못 나왔어.
제가 민지랑 전화를 했거든요.
한두 시간 동안.
근데 갑자기 야, 나 1교시 나갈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 왜 그러니? 이랬더니 아, 어차피 자기도 뭐 딱히 생각 없다 해가지고 아, 그렇구나 했죠. 수신분 솔직하게 손. 전 핫팩이 있어가지고.
아니야, 너 그거 아니야, 괜찮아.
저는 핫팩이 있습니다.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모찌 고마워요.
그럼 혼자 가는 거야? 혼자 가는 거야?
네, 택시 타고 갈걸요.
응? 아.
다행이다.
혼자 안 놀아?
저는 집 가서 잘 거예요.
형서도 학교 났는데.
아, 저 너무 졸려요.
아.
<laughs> 다 같이 놀러 가요.
야, 형사 지금 놀아야 돼.
다 같이 마라탕 먹으러 가요.
아, 어디로 갈까?
네?
<laughs>
어디가 좋아요?
여의도로.
아, 저희 집 완전 반대 방향. 자, 오늘부터 버스터즈 좋아하세요. 외치세요, 버스터즈.
<laughs>
잘했어.
와, 이렇게 영업을, 와, 멋져.
잘하죠.
인싸야, 인싸.
그래도 이렇게 아침부터 계속 기다려주신 거예요, 오신 분들은?
언니는 학교 끝나고 달렸어.
난 일하다가 잠시 나왔어.
아니에요?
미안해, 민지한테 갔다 올게.
<laughs> 진짜 너무하신다.
잘했어요.
<laughs>
그거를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신다고?
뭐 좋은 거 아니야?
나 갈래.
왜?
솔직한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더 열심히 하는.
이미 알고 있죠.
어?
이미 민지한테 폭로 받아가지고.
아, 저 할 말 있어요. 제가요, 최근에 너무 추워가지고 핫팩을 이마에 올리고 잤어요. 저희 위문열차 간 날에. 이마에서 불날 뻔했어요. 진짜 절대로 하지 마세요.
아프면 안 돼.
이러고 있었는데 불날 뻔했어요. 조심하세요. 알았죠? 다 만드신 분? 자, 기다려봐요.
저 핫팩이 저렇게 큰 거였어요?
도시락이요?
혹시 여러분 가방 찍어서 협찬 가방이고요.
형사, 신발끈 풀렸어.
찍어주세요. 누가 안녕하세요.
아, 지금 못 묶어요. 지금.
아, 지금 못 먹을 것 같아요.
아는 분이죠?
도시락이.
근데 수능
안 봤어, 안 봤어. 혼내줘, 빨리.
나 때문에?
응, 안 봤대. 너 때문에 안 봤대.
아,
저희 15분까지만 해요. 지금 8분이에요.
아, 6시 15분이야?
대표님한테 전화 왔습니다.
그만해라고 하시는.
<laughs>
안녕하세요. 팬분들이랑 미니 팬미팅 하고 있어요. <laughs> 카메라 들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분 계십니다.
한테 전화 주셔도 된다.
네, 뭐가요?
아, 사진 몇 개 찍어서 회사 메일로 보내주세요.
네?
왜요? <laughs> 대표님 빨리 일로 오라고 해요.
말씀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태연철호님께서 대표님 보고 싶다 하셨습니다. 빨리 오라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왜 감사해?
네.
형서야, 너 연습때닷컴에 올라왔어.
자, 여기서 누가 제일 기자답게 찍는지. 자, 이게 사실 협찬 옷이거든요. 잠시만요. 실례하겠습니다.
협찬받는 여자 명형서.
잠깐 내려놔.
들어줄까? 잠깐 들어줄게, 내가.
미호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줄게, 잠깐.
바로 그걸 그렇게 나온다고.
네?
주신 거라서 마음대로 받아먹어보고
괜찮아.
들어줄게.
싶어요. 자, 여기서 협찬인 것은 패딩과 가방입니다.
신발은 협찬 아니야?
제 겁니다.
그 벤장님이 주신 거.
<laughs>
자, 갑니다.
기자처럼 찍어야 되나요?
기자처럼 시작.
하트 한번 해주세요.
오늘 수능 보신 소감 어때요?
아, 오늘 제가 수능을 보게 됐는데요. 수능은 굉장히 수능스럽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수시 붙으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아, 왜 그렇게 말해?
아니, 근데 수능 재밌었어요. 한 번쯤 꼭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건 인정.
미인님 내년에 보러 가야겠어요.
아, 나 진짜, 진짜, 진짜 좋은 경험이었어요.
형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형서가 수능 붙은 덕분에 지금 팬미팅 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자, 지각자님, 왜 지각하셨죠?
좋아요. 일 끝나고 바로 왔어요.
무릎 꿇으세요.
네.
<laughs> 내가 진짜로 꿇어.
무릎이 아름다우시네요.
<laughs>
아름다운 무릎. 오늘부터 아무님 하세요.
아무.
아무.
<laughs>
갑자기 아무. <laughs> 아무.
아무.
제 왜 신발을 찍으시죠?
아무야.
왜 신발을 찍으시죠?
저요? 저요?
네.
귀여워서.
신발 안 찍었는데?
아, 그래요?
왜 그래요?
<laughs>
신발끈
내가
아,
풀렸어요.
찍어줄게.
<laughs> 신발끈 풀렸어요.
난 보고 있었는데?
<laughs>
아, 버추들이 저 많이 보고 싶어 하시나 봐요.
못 믿겠대. 아, 그럼요.
맞아.
네.
아, 그리고 제가 수능 보다가요.
얼마만인지.
이건 갑자기
안 쫓겨난 게 다행인데?
<laughs>
아,
어떡해.
너무, 너무 깊게, 깊게 주무셨나 보다.
괜찮아요.
사실 어깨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다 의학한 것 같아요.
음. 아,
담요 돌돌 말아서 재주자.
아, 담요를 해도 돼요?
돼.
전혀,
쿠션 같은 거 안 된다 하셔가지고.
돼. 돼. 안 될걸요?
전혀 안,
쿠션은 안 되는데 담요는 돼요.
손은 안 돼.
나 했는데? 담요는 검사하고.
아, 바꿨나 보구나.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옛날 사람이야.
옛날 사람 아니에요. 버추예요. 신버추. 신세대 버추.
형서 보는데,
그럼 그럼.
구석기 시대. 오늘 한국사 때
<laughs>
어,
나왔죠. 한국사 잘 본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한국사가 쉬웠어요.
지금 팬미팅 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학이 굉장히 어려웠고 영어가 어려웠어요.
빨리 와.
나중에 한국사하고 사탐 성적 올려주는 거야?
지금 와.
계속 도망가.
티, 알았어. 일단 나 지금 뭐,
이거 명사님하고 토이님하고 보영님이 고생했다 좀 해달라.
감사합니다. 아, 영상 편지 보내드릴까요? 우리 안 오신 버추분들께.
어,
간다.
자,
빨리 나 캠으로 돌려요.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아,
핸드폰 잠깐만요. 핸드폰 영상으로.
콧물 줄줄줄줄줄.
감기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짱튼튼이에요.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수능을 봤는데요. 보러 오신 우리 버추님들 오시고 싶으셨죠?
예.
<laughs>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말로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수시 붙었으니까 예! 화이팅입니다!
자랑.
네, 감사합니다.
나는 떨어졌는데.
놀림. 놀림이.
아, 나 끝내려고
<laughs>
이러면
난 떨어졌는데 그거에 들어가면 어떡해요?
버추들 놀린다.
<laughs>
편집해서 올려요.
아니야, 원래 자랑하는 거야.
부러워서.
예, 원래,
아니 수시 2차로 엄청나게 좋은 곳을 갈 거라서요.
아, 맞아요.
차가 더 힘들지.
합격 기운 나눠주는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시작!
와, 뮤직 시작한다.
와, 이게 뭐지? <laughs>
사실 여기 이분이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시거든요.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아름다운 체력과 미모를 겸비하신 우리 버추님이시거든요. 친해지세요.
버추 중에 제일 예쁘잖아.
버추는 다 예쁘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어요.
주머니 찢어지겠다.
아, 몇 시예요?
13분이야.
5시.
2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 같이 펀치해주세요.
어?
진짜.
다들 오늘 손 씻지 맙시다.
손차가.
연예인이 최초로 먼저 펀치해주는데.
안녕하세요. 여기서 제일 아이돌 같은 머리를 하셨네요. 저보다 아이돌 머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택시 타고 갈 거면 택시로 불러.
지금요?
어.
네.
올 때까지 하자. 한 30분 뒤에 올 거야, 택시.
카카오티.
다 막고 있어, 빨리.
아, 카카오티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
국민룰 아닌가요, 국민룰?
영사님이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전해달래.
그러면 같이 쌈 싸 드십시오. 바베큐 파티 오시는 분.
언제예요?
12월 7일.
7일이요?
혹시 공식 팬카입 아닙니다.
네? 왜요, 뭐 숨기는 거 있어요, 저한테?
정확히 몇 시에 하는지 알아?
갑자기 저를 신문하시려고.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오후쯤에 하지 않을까요?
오후. 출근 안 하길 기다려요.
여기 36동인데.
그냥 여기 잠신고 앞으로 부르면 돼.
저기 송파 교육청
앞으로 그냥.
교육청 앞으로.
아니면 여기 교육청 아니면은 잠신고로 불러.
아, 감사합니다. 똑똑이시네요.
이거 안으로 올지도 몰라요, 차가.
아,
나 아까 한마디 했는데
버츠도 이렇게 자랑할 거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셀카 잘 찍었어?
아, 셀카는 아닌데.
또 뭘.
짜잔! 귀여워. 귀엽죠?
아, 귀여워.
귀엽죠? 키우고 싶으시죠? 제 거예요.
형수야, 수험표 좀 보여줘.
수험 번호 가리고 보여줘.
수험표 가리고.
어차피 망쳤는데 그냥 보여줘도 되는 거 아니야?
저 수험표 이런 거 썼어요. 수험표 애슐리 빕스 롯데월드.
지금 go?
버킷리스트.
지금 go?
아, 롯데월드 지금 가고 싶어요.
어?
자. 짠.
수험표 가리고. 수험번호 가리고. 수험번호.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쵸? 그렇게. 그래서 애슐리 빕스 롯데월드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잖아.
PPL, PPL, PPL.
되게 정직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야, 이뻐.
와, 영혼색.
정직하게 이뻐요.
사진 되게 이쁘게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어떻게 찍어도 이쁘네요.
예. 되게 집에 4장 있어요.
와.
합니다.
자,
저요. 저 1등, 1등.
나이 순으로 저요. 제일 어린 분부터.
수험표 할인 받으러 가야죠.
당연하죠.
잠시만요.
고.
애슐리 동반 4인이 한 명 무료래요.
저요. 아, 멤버들 데리고 가요.
형서의 용산의 큰 찜질방 무료래.
진짜 무료예요?
그 용산 드래곤 스파였나?
지수랑 가야겠네요.
오.
재밌겠다.
민지랑 같이 다녀와.
아, 저 민지랑 롯데월드 가기로 했어요.
오.
바로 매일 롯데월드 가야겠다.
그래서 차에서 했던 말이
내일 가요?
매일 10,000원씩.
나머지 3명은 할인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둘만 할인되고 니네 돈 내고 오라고. 근데 예서가 자기는 엄마 카드 할인 된다.
엄카 찬스. 엄카는 진리.
항상
감사합니다.
상황 맛집.
드실래요?
마카롱.
전설한테 다시 조금
그냥 택시가 안 잡히는 것 같아요.
형서 택시 불렀어?
네. 죄송합니다. 이용하신 분.
아니면 저기 경찰서.
경찰.
그러면은 형사 길가로 나가자. 너 가야 돼 이제. 너무 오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그건 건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장난 아니. 지수가 그 노래 장난한 삐에로라 했어요.
아, 그렇게 들을 수 있어.
네.
그렇게 들을 수 있어.
지수는 아직까지 이런 얘기하면 안 돼.
너무 TMI예요?
아직까지?
<laughs>
저 채연이랑 저랑 졸업식이에요, 이번 연도에.
아, 맞다.
민지 졸업 안 해요.
아, 안 해요?
민지는 평생 초등학생 남기.
와, 다시. <laughs> 고졸 초등학생.
응, 나도 보여줘.
나 프로필로 올려줘.
좋아요.
자조심.
지금 올릴게요, 그러면.
미유님 취업했으니까 괜찮아요.
취업 어디로?
맘터치, 맘터치 사장님.
오, 좋다. 저 맘스터치 좋아해요. 오늘 맘스터치로 회식할까요?
맘스터치?
빨리 미유님 일하는 지점 얘기해줘요. 안 되잖아요.
어디서 일하세요? 맘스터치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죠.
맘스터치 愛してるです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す。準備できましたか? 일본어 잘하죠?
와, 현지인.
아! 민지 닮았어요. 민지상. 민지.
오.
그냥 방지턱.
네, 방지턱. 방지턱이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제가 제 친구들 중에서 수능 제일 잘 봤을 것 같아요.
오.
아닐걸?
아니, 활동한 친구들 중에.
아, 활동한.
나머지 안 본 거 아니야?
어떻게 하셨죠? 그래서 얘기한 건데. 택시를 잡아볼까요? 까요. 김채연 같은 남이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봐요? 그냥 바로 매장 가서 못 먹여야겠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똑똑이시네요.
형서 끝나고 뭐 먹어?
아, 일단 집에 가서 잘 거예요.
맞아요.
자고 집밥?
밥.
애슐리?
애슐리? 애슐리
받겠다. 가자.
애슐리 8시 반이면 마감해요.
진짜요?
네. 애슐리 알바.
아빠한테 전화해야겠다.
일로 오라고.
아,
아빠 일로 와요.
데리러 와요.
안 잡혀 택시. 어? 저랑 커플 패딩 아니에요?
아닐걸?
아,
아닐걸?
괜찮아요. 샤브샤브 좋아하셔서 어쩔 수 없어요.
아니야, 샤브샤브는 안 좋아해.
황무로.
형서 좋아한대.
어, 택시 안 잡혀서. 진짜 택시 있어요.
팬분들이 잡아주신.
멋있다.
이야기를.
공항에서 줬던 건 맛있었어?
어! 대박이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일본 가서, 여러분 일본 가시면 곱창 전골 우동 드세요. 정말
고추나베 말하는 거.
고추나베? 그리고 규카츠가 맛있어요.
맞아요, 규카츠.
맞지.
여러분 수능 화이팅!
<laughs>
어떡해요? 택시가 안 잡혀서 다 같이 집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어디로 가세요?
우리 바로 뒤에.
곱창 먹으러 갈 거야.
다 같이요?
다 같이.
일하러 가야 돼.
맛있겠다.
나도 일하러 가야 돼.
아, 저 여기 패딩, 아, 여기 이 브랜드사 맨투맨 있어요.
어.
같은 브랜드네요. 아, 접점 찾기.
언니 오늘 미유 언니랑 데이트해.
곱창 데이트요? 저도 한 입만. <laughs>
가자.
잘 가. 빨리 가. 추워.
빨리 타. 뒤에 차 있어. 조심히 가.
안녕하세요. 네, 기사님이.